바바라님, 별일 없겠지?
구하셨나요? 네, 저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?
그럼 가서 성당 주변을 좀 청소해 줄래? 성당 주변은 오가
이 정도 치웠으면 됐겠지?
청소하느라 지치고 목도 마르죠? 제가 마실 것 좀 사드릴게요. 좋아요. 근데
아, 저기 저런 고추가 있어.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왜 바바라가 없지?
조금 전 달콤달콤 꽃을 따다가 보물사냥단을 발견... 네, 그럼 명예기사님께 맡길게요.
아, 참! 보답을 해야 하는데 가지고 있던 물건을 그래요? 달콤달콤.
오래 기다리셨어요. 매운 음료 완성입니다. 정말요? 입맛에 맞다니 다행이에요.